이번 동영상은 트러스 방정식의 유도 후 경사 지지에 대한 마지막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식 32를 상기해 보면은 전체 좌표계에 대한 강성 행렬로 나타내서 푸는 방법인데 K가 이렇게 주어지죠. 32식에서 F는 KD 했어. 근데 경계 조건이 boundary condition이 U1, V1, V2, V3 prime은 0고 F2X는 1000kN 있고 그 다음에 F3X prime이죠. 이거는 0kN인데요. 밑부분이 안 보이네요. 우리가 요거 U3, V3는 그 일반 직교좌표, 여기는 그 경사지지형 그대로 따라가면 좌표가 되겠죠. 37에서 37식은 뭐냐? 37식이 쭉 앞으로 갔어요. 37식 T3를 이렇게 유도가 되었죠. 예. 그리고 60을 64식에 넣으면은 60이 어디 있죠? 60, 요 컨디션 64식에 넣으면은 여기에 V3 prime이 제로죠. V3 prime. V3 prime 요래죠. 마이너스 0.707 U3 플러스 0.707 V3. 그럼 U3하고 V3 같네요. 마찬가지로 이 힘에 대해서도 이게 성립합니다. F3X 플러스 T3 62를 67식에 넣으면은 62를 그 여기 F3X prime이죠. F3X prime은 0.707 F3X, 0.707 F3Y. 그러니까 F3Y는 F3X. 그러면 60, 60, 61, 62, 66, 60, 61, 62, 66, 69. 이걸 58식에 넣읍시다. 58식. 여기다가 넣으면 쭉 넣어서 이제 여기 1000kN이고 F3Y는 마이너스 F3X가 넣었고, 그 다음에 여기 U1, V1, V2, U1, V1, V2 전부 제로고 V3 prime은 제로고, V3가 U3니까 V3 부분에 U3, U3 동상. 그럼 요 70식에서 1000 F3x 마이너스 F3에서 추리내면은 요거 곱하기 요거 하면은 요 살아남는 게 1 마이너스 1 0, 여기 마이너스 1 1.5 0.5 0 0.5 0.5 요거만 살아남죠. 근데 요 부분을 계산해 보면 요렇게 되고, 요걸 다시 풀었으면 요렇게 되고, 왜냐면 U2, U3에 대해서만 정리해버려요. 72식을 71식에다 넣으면은 이렇게 되죠. 정리해야 되고, 그럼 73식에서 이제 1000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그럼 75 더하기 76 하면 0 되고 마이너스 U2, 그럼 U2는 어떻게 3U3고, 77식을 74식에 넣으면은 2 이렇게 되고 U3는 이렇게 되고, 그럼 78식을 7식에 넣으면 U2가 또 결정이 되죠. 78식을 또 76식에, 78식을 76식에 넣으면은 F3X가 결정이 되고, 69식에서 F3Y는 마이너스 F3X니까 78을 66식에 넣으면은 78을 66식에 66식에 넣으면은 U3V3인 거야. U3V3가 되고, 78식을 66식에 넣으면은 U3V3니까 그 V3 70식에서 F1x를 찾아요. F1x는 요거 요거 쭉 하면은 마이너스 0.5 U3 마이너스 0.5 U3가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U3 되고 이렇게 되고, 70식에서 뭐 찾죠? F1i를 찾죠. F1i는 요래 곱하기 요래니까 마이너스 0.5 U3 마이너스 0.5 U3, 그죠?
그 마이너스 U3니까 78을 U3를 집어넣으면은 F1y 구해요. 70식에서 F2y 구해요. F2y, F2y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이렇게 이렇게 곱해보면 돼요. 다 제로 돼버리죠. F2y는 제로 되고. 그 정리하면 F1x, F1y, F2y, F3x, F3y. 그림 그리면은 왜 되는 500km, 500km 요래 되는데 그 1의 방법은 그 local 좌표계 썼을 때는 바로 이걸로 구했죠. 500 루트 2 707 또 같죠. 이 같은 거예요. 예. 이래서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